편하게 오빠라고 불러.
맨입으로?
비플릭스. 누군가로부터 도망치고 있는 한 여인. 그러나 얼마 가지 않아 넘어지게 되는데. 오늘의 주인공 도민입니다.
아,
아, 도망간 거 아니에요. 일부러 넘어진 거예요.
아 일부러 넘어지셨어요? 잘 뛰다가 갑자기 왜?
아니, 원래 넘어지면 다시 일어나고 싶고 뭐 희망을 갖자 그런 취지죠.
아, 어, 그랬어? 그래가지고 그렇게 열심히 뛰다가 자빠진 거야? 희망 좋지. 희망은 개나 주고 일로 따라와.
그는 그녀를 어디로 데려가는 걸까요? 도민은 도망친 그녀를 교육 중인데요. 짖고 있는 이 남자는 준호입니다.
더 크게 해야지, 더 크게! 야!
주인님, 다신 안 도망갈게요. 음식도 주인님 입맛에 맞춰서 더 자극적이고 맵게.
나는, 응? 아, 요즘에 그 매운 것보다는 달달한 거 있잖아. 달달한 게 땡기더라.
그럼 달달하게 한 번만 용서 좀 해주세요.
정신을 못 차렸지?
도민은 아내와 함께 돈을 갚지 못한 사람들을 길들이는 일을 하고 있는데요.
빨리 물어.
다음 날 도민의 아내 성희 돈을 받고 물건을 건넵니다. 그런데 물건에 문제가 있어서 판매에 실패하고
자기야,
어, <laughs> 아, 말해. 아, 그래, 말해야지.
내가 물건 망치지 말라고 몇 번을 쳐말해.
과격한 교육으로 물건을 망치는 일이 잦았는데요.
어, <laughs> 그게 물건이 왔어! 나가봐야 되네?
아.
아, 귀찮은 건 다 나한테 시켜, 씨.
이때 도착한 채무자 보영.
안녕하세요.
아, 보영 씨?
아, 여기가 많이 덥네요.
도민은 그녀에게 첫눈에 반하게 되고
그러게. 오늘 날이 너무 덥죠?
네. 저기, 저한테 조금만 더 말미를 주시면 제가 이자까지 확실히 해서 다시 보내드릴게요. 아, 친구 새끼가 갑자기 배신 때리고 도망치는 바람에.
딱한 사정이 있던 보영이었지만
저도 봐드리고 싶은데, 응? 아, 이게 사채라는 게 또 그렇게 쉽게 봐주고 그러면 안 되거든. 어? 뭐 그- 그러면 또 그게 또 진정한 사채업자가 아니거든.
네.
그러면 오빠하고 한번 불러볼래요?
사심을 채우려는데
저 그런 여자 아니에요. 이러지 마세요.
에이, 알면서 뭘.
결국 집까지 잡혀오게 됩니다. 이곳에서 사람 취급도 못 받고 사는 준호.
맛있어.
써있네요. 아가씨?
설명은 해주셔야 될 거 아니에요.
거기 써있잖아. 글씨 못 읽니?
누가 봐도 말도 안 되는 계약 내용.
장난 같아요, 아가씨?
그러나 별 수 없이 사인할 수밖에 없었고
그냥 가정부다 생각하고, 응? 편하게 일하면 돼. 삼 년 금방 가.
저기 이게...
주인님.
네?
주인님.
그게 무슨...
내가 이제 네 주인이잖아.
이렇게 시작된 보영의 이곳에서의 생활.
아, 아, 옷 없지? 이 옷들 입을래? 주인이 없는 옷인데.
저기요, 주인님. 그건 뭐예요?
아, 이거? 그래서 편하게 지내는 방법 좀 알려줄까?
편하게 지낼 수 있는 도구라는데요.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전 가정부예요.
아, 알았으니까. 어? 편하게 좀 살자, 편하게.
저는 빨래랑 청소에 더 집중하고 싶은데요, 주인님.
둘이 있을 때는 편하게 오빠라고 불러.
맨입으로?
보영은 이곳에서 살아남기 위해 도민의 마음을 이용하려 합니다. 다음 날, 밥은 바닥에서 먹는 신세.
뭐 하는 거야?
어?
먹으란 술은 안 처먹고 왜 얘네만 보고 있냐고.
아, 아, 아니 뭐 그냥.
나 오늘 출장 가니까 그렇게 알고.
출장?
보영은 탈출을 포기하지 않았는데요.
목줄만 풀면 되는 거죠.
문서도 찾아야 해요.
준호와 보영은 어젯밤 서로 동맹을 맺었습니다.
누구세요? 준호 씨?
몰래 적은 쪽지를 건네는 준호. 이렇게 동맹을 맺은 이들은 탈출 기회를 엿봅니다.
좀만 기다려봐요. 예감이 좋아.
아내가 출장을 간 틈을 타 도민에게 접근하는 보영.
어, 어디 갔다 온 거야?
그냥 뭐 심심해서 오빠.
오빠?
응, 오빠.
역으로 도민을 길들이기 시작하는데요.
오빠.
원하는 게 뭐야?
음, 이거 일단 풀어줘.
눈이 멀어 고분고분 말을 듣는 도민.
아, 나 진짜 인연이 누구 약 올리나 진짜. 씨.
쉽게 쉽게 하려고 하지 마.
이때 한 문서를 들이미는데
왜? 싫어?
그래, 내가 사인할게. 됐지?
보영은 다음날 계약서를 들고 찾아오는데요.
나도 블랙으로다가.
네가 타 마셔.
벌써 그쪽 처지를 잊은 거 아니지? 오빠 아내한테 이거 보여줘?
한순간에 수세에 몰린 도민입니다. 결국 커피 타러 온 처지.
아, 왜 커피 잘 타고 있는데.
아니, 커피 말고 내가 부탁한 거 있잖아, 응?
탈출 조건 중 하나인 계약서까지 부탁한 보영. 아내의 방에 침입하여 찾아보지만 보이지 않았고 결국 주방에서 가장 중요한 계약서를 발견합니다.
좀만 있어봐요, 주인님. 찾고 있으니까. 아! 찾았다. 내가 여기 있을 줄 알았다니까.
그러나 아내에게 걸려버리는데요.
그렇지! 여보!
주인님!
아, 아, 자기야, 정말 미안해. 나도 어쩔 수 없었어.
안 쳐 좀.
보영이만은 팔지 말아줘.
이딴 것이 내가 남편이라고. 아씨.
이후 성희에게 전화가 와 잠시 자리를 비우고
아니라니까.
오빠.
어.
오빠, 나 오빠랑 헤어지기 싫어.
도민은 아직도 정신 못 차렸는데
오빠, 그냥 우리 사랑하면 안 돼?
그래, 사랑하자. 어? 우리 뭐 현재를 포기하지 말자. 그래.
아니, 그냥 조져버리면 되잖아!
아, 쟤 싸움 존나 잘해.
이때 준호에게 시선이 가고
아, 아, 안 돼. 위험해, 위험해, 안 돼.
그니까 이 목줄만 좀 풀어주라.
아, 위험하대도.
오빠, 우리 그냥 사랑 좀 하자, 응?
아씨, 안 되는데.
결국 도민은 준호를 해방시킵니다.
아, 직접 보면 되지. 알았어.
성희는 이 사실은 전혀 모른 채 통화를 종료하고 돌아가는데
뭐야, 왜 아무도 없어? 보영아! 준호야?
뒤를 돌아보자
어디 간 거야, 진짜? 너.
역으로 교육을 시작하는 준호. 그 사이
아, 빨리 가자. 내가 말했잖아. 무서운 놈이라고.
오빠, 그냥 가만히 좀 있어.
아, 답답해. 아, 왜 내 말을 안 믿는 거야?
오빠, 그러지 말고 이리 와봐.
아,
역으로 채워버리는 보영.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풀어 빨리. 장난하지 말고.
아직도 모르겠니? 게임 끝났어.
끝까지 이용만 당한 도민이었습니다. 하룻밤 사이에 형세가 역전되어 버린 이들.
이제 어떡하실 거예요?
그쪽은요?
저는 뭐 집으로 돌아가야죠.
안 가면 안 돼요?
왜요?
그냥?
안 돼요. 저 가야 돼요.
아, 그래도 복수하는 건 같이 보실 거죠?
당연하죠.
그날 밤 준호는 귀가하려던 보영을 붙잡는데 그의 손에는
뭐예요, 이게?
나 안 될 것 같아?
왜 이래요? 무섭게 진짜.
결국 그녀를 보내주지 않습니다.
왔는가?
아,
물건은
돈부터 맞게 넣었겠죠?
당연하지.
이제는 판매자가 된 준호.
일로 오시죠.
아, 좋아, 좋아. 어.
갑니다.
잘 가게.
준호의 뒷모습을 마지막으로 영화가 마무리됩니다. 영화 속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비플릭스 사이트에 접속하셔서 간편하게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